갤럭시아머니트리는 서울시 강남구 수서동에 위치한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체입니다. 갤럭시아머니트리는 2021년 11월 10일 오전 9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3.78% 상승한 17,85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1년 10월 12일 대비 약 167.22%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1년 11월 10일 2만원, 52주 최저가는 2020년 12월 22일 3,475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1년 3월 31일 5,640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0년 12월 29일 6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갤럭시아머니트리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406.38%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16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27만 주를 순매수, 외국인은 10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1년 10월 25일 가장 많은 22만 주를 매수하였고 2021년 10월 12일 가장 많은 16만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0.87%에서 약 0.59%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1년 10월 25일 약 1.4%, 최저 지분율은 2021년 4월 8일 약 0.17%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812억 3,042만 원이며 2015년 395억 대비 약 105.21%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77억 3,436만으로 2015년 24억 대비 약 221.07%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9.52%입니다. 순이익은 약 44억 8,748만 원으로 2015년 15억 대비 약 196.89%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5.52%입니다. 갤럭시아머니트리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156.05배이며 지난 2015년 104.58배에 비해 약 49.21% 증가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16.26배, 코스닥 평균은 14.7배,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 평균은 14.32배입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7.61배이며 지난 2015년 3.36배에 비해 약 126.42% 증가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3.42배, 코스닥 평균은 4.33배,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 평균은 5.03배입니다. ROA는 1.71%, ROE는 4.88%입니다. 갤럭시아머니트리의 시가총액은 7,002억 5,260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382, 코스닥 종목 기준 112위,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 기준 18위입니다. 매출액은 812억 3,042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342, 코스닥 종목 기준 637위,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 기준 44위입니다. 영업이익은 77억 3,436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941위, 코스닥 종목 기준 435위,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 기준 45위입니다. 순이익은 44억 8,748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016위, 코스닥 종목 기준 522위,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 기준 56위입니다. 지난 10년간 갤럭시아머니트리는 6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3회의 추세 전환은 2016년 5월 2일부터 2017년 12월 6일까지 상승 추세, 2017년 12월 6일부터 2019년 11월 12일까지 하락 추세, 2019년 11월 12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간 7월에 53%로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12월에 마이너스 70%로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